이거는 당연한 소리지 씨발. 눈을 낮추면 괜찮은 남자가 당연히 얼굴이 안 되니까 남자가 성격이라도 좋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론상 선생님 존잘이어야 된다고요. <laughs> 아까 기사 보니까 뭐 박태환을 또 따라잡았다는 기사를 본 것 같은데. 아, 펠프스의 기록도 이미 깨고 있다고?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.
뭐지? 뭔 소리지?
<laughs> 나도 김항세 때문에 저거 몇 년째 저렇게 부르는 중임? 아, 근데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는 음 맞지? 이음 맞지 않아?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, 먹지요, 밥 먹지요. 좀 더 힘차게 부르지 않냐고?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. 바다 한음 올려서 왕자 반음 내려서 마린 반음 올려서 보이? 바다 <laughs> 못한다고?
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푸른 바다 밑에서 잘도 싸우는.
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. <clears throat> 맞아요? 그거 봐. 다들 아닌 줄 알았지만 결국 맞는 건 나였고. 연애운 진로운? 오늘 헤어진 지 2주 된 친구 A 된 A 5일 된 친구 B. 아, 잠깐만. 오늘 헤어진 지 2주 된 친구 A, 5일 된 친구 B랑 셋이서 타로를 보고 왔어요. 가자마자 A가 봤는데 이 친구는 얼굴이 너무 본다고, 얼굴 너무 본다고 눈을 낮춰야 괜찮은 남자가 들어온다 했고, <laughs> 이거는 당연한 소리지 씨발. 눈을 낮추면 괜찮은 남자가 당연히 얼굴이 안 되니까 남자가 성격이라도 좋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론상 선생님 존잘이어야 된다고요. <laughs> 멈춰. 이런 씨. 이거는 당연한 소리지. 어제 벼랑 위에 포뇨를 보여줬어요. 보는 내내 끝까지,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장면에 왜라는 질문을 받았어요. <laughs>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요. 그러면은 그냥 <laughs> 그럼 이렇게 하죠. 조기 교육으로 그냥 질문이 안 나오게 그냥 아예 곡성이나 이런 거 그냥 한번 보여주면 <laughs> 입을 틀어막지 않을까요? <laughs> 질문도 안 나올 것 같은데. 우리는 그걸 트라우마라고 불러요? 안 되겠다 그럼. 근데 잘 그렸는데? 뭐지? 이거 막둥이 솜씨 맞아 이거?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근데 오징어가 같은 것 같아도 조금씩 달라. 봐봐, 얘 눈이 동그랗고 이게 몇 번의 시행착오가 있었어. 팔을 굵게도 해보고 머리를 두 개로 올려보기도 하고 발을 네 개로 만들어보기도 하고 뭔가 다 조금씩 달라. <laughs> 그러다가 베스트가 나왔어. 이건 뭐지? 오징어 똥인가? 뭐지 이거? <laughs> 아빠가 문어다리 만든 거라고요?
잘 그렸는데? 하세님 김전일 일본 애니냐고요? 그럴걸요? 나는 더빙판으로 봐 김전일은. <laughs> 아니야, 미란이도 일본어 아니야. <laughs> 미란이는 코란이야? 어? 야, 그럼 그 여자 이름 뭐야? 에이, 미유키라고? 미란인 것 같은데? 내가 왜 미란이래. 김전일을 계속 보는지 알겠죠? 한번 돌고 오면 새로 보는 애니메이션이라니까? 나 지금 탐정학원 Q도 다시 봐야 돼 이제. 하나도 기억 안 나. 탐정학원 Q에서 기억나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. 이거 호리병 마을 이렇게 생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안 생긴 거. 아, 이게 스포라고요? 지랄하네. <laughs> 엔딩에 둘이 결국 사귄다고요? 몰라. 거봐, 너네도 내가 맨날 옛날 김전일 이런 거 얘기하면 싫어하지만 사실 속으로는 다 재밌어 했던 거임. 다 신나가지고 지금 자기가 봤던 편 얘기하는 거 봐. <laughs> 너네도 싫어하는 척하지만 사실 좋아했지? 다 알고 있다고. 그럼 이제 우리 양순이 얘기할래? <laughs> 너네 사실 명랑소녀 송국이 좋아하는데 내가 괜히 좋아하니까 안 좋아하는 척하는 거잖아. 그거 알아? 장혁이 처음에 양순이 만날 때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알지? 양순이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고? 부자 되는데? <laughs> 잘 됐네요. <laughs> 존나 관심 없다. 잘 됐네요, 래 씨발. <laughs> 하나도 기억 안 나. 아주 훌륭합니다. 오늘 댓글 잘했어요. 아주 이대로만 가자고. 얼마나 얼마나 훈훈하고 좋아요. 예? 얼마나 훈훈하고 좋습니까? 이러면 얼마나 이제 도비도 또 동기부여 되고 또 얼마나 좋아요. 그죠? 내용은 조금 이제 좀 그렇긴 한데 <laughs> 하세님이 잘해야 우리가 잘하지? 내가 못해준 게 뭐야. 요즘 왜 하트 안 주냐고? 아, 다시 줄게. 요즘에 최근에 또 댓글 많이 안 달길래 기분 상해서 안 좋은데 다시 줄게 이제. <laughs> 뭔 스트리머가 저리 자기 기분대로냐고? <laughs> 아, 이렇게 또 후드려 까. 뭐 했다고.
아, 그러고 보니까 저 여기 유입된 이유가 추천 영상에 뜬 하세님 영상 우연히 봐서 댓글 달았더니 하트 박아주시길래 감동해서 온 거였어요.
고마워. 아, 나보고 그러더라고. 도비가 차라리 댓글에다가 대댓글을 달아주면 어떠냐? 그래서 내가 안 한다 그랬어. <laughs> 어차피 오래 안 갈 거야. 시작도 안 한다 그랬어. 잘했지.
하세님 어서 물 뜨러 다녀와 주세요.
아, 갔다 올게. 얼마나 훈훈하고 좋아요. 하세님이 운행하면 저 가서 물건 팔아도 되냐고? 나 그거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얼라 시절 때 어떤 사람이 타더니 사람들한테 껌을 나눠주길래 좋은 사람이다 하고 먹었는데 다시 돌면서 껌을 뺏어가면서 먹은 사람들 돈 받아가더라. 나쁜 사람이었어. 난 지하철에서 상처를 좀 많이 받은 사람이야. 어떤 사람이 지하철 타기 직전에 1,000원만 주면 안 되냐 그래서 1,000원이 없어요 했더니 거슬러 준대. 그래서 10,000원 주고 9,000원 거슬러 받은 사람이 나야.
나보다 돈 많던데? 뒷주머니에서 1,000원짜리 다발로 꺼내갖고 9,000원 주던데? <laughs> 얼마나 호구처럼 보였냐고. <laughs> 그리고 고속터미널에서 나오는데 어떤 사람이 자기가 무슨 단체래, 장애인들이 물건을 만드는 뭐 그런 단체래. 그래서 나한테 뭐 무슨 핀을 하나 주더라. 그래갖고 내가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는데 저희가 이제 이거 조금 기부를 받고 있대. 그래서 난 진짜 현금을 안 들고 다니던 시기여서 죄송한데 지금 제가 500원밖에 없어서요 했더니 그러면 500원 주시고 죄송한데 핀을 만드는데 재료가 좀 비싸서 핀도 다시 돌려주시면 안 되냐? 그래서 <laughs> 500원 주고 핀도 돌려줬어. 잘못된 걸 어떻게 알았냐고? 별로 잘못됐다고 생각 안 했는데 그 B는 솔직히 좀 괜찮았어. 기분. 뭔가 도운 기분. 나 약간 도와줬다. <laughs> 난 지하철에서 상처를 좀 많이 받은 사람이야. 하세님은 혹시 AI가 판단하는 첫인상 해보셨나요? 그게 뭐예요? 이 언짠새를 올려도 가능한 거야? 오, 여러 가지의 사진을 올려봤는데도 비슷하게 나왔다고? 나도 사진 하나 올려봐야지 그럼. <laughs> <laughs> 최완상의 조합 어리바리 담당. <laughs> 다른 걸 올려도 비슷하게 나오나? <laughs>